안녕하세요. 색다른 어려움에 도전하는 Pelma입니다. 엘든링 밤의 통치자, 약칭 엘밤통이 출시된 지 벌써 2달 정도 되었습니다. 소울라이크 노데스런 편집하다 보니까 뭐 살짝 늦었지만 오히려 게임을 한번 리뷰해보기엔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2달 정도면 버그 픽스라든지 최적화, 유저들의 경험치도 충분히 쌓인 시기라고 생각해서 오늘은 간단한 엘밤통 리뷰 한번 해볼게요. 막타! 일단 가장 중요한 질문부터 봅시다. 이 게임 살만하냐? 누가 엘든링 소울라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이 얼마를 주고 49,800원 주고 살만하냐? 살짝 갈릴 수도 있는데요. 엘든링을 좋아하셨던 분들, 특히 전투를 좋아하셨던 분들은 충분히 살만한 것 같아요. 근데 소울라이크 특유의 그 분위기, 던전, 필드, 성취감 있는 레벨 디자인 이런 쪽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안 맞을 겁니다. 왜냐면 엘든링 밤의 통치자는 게임 진행이 굉장히 빠르고요. 반복 플레이를 통한 최적화가 중요한 게임입니다. 아무래도 엘밤통의 디렉터 이시자키 준야씨가 엘든링의 전투 디자이너였고 speedrun 장르를 좋아하신다고 들었기 때문에 파밍 루트 최적화나 카운터 빌드 준비같이 한 판 한 판 메인으로 삼고 있는 밤의 왕에 대한 빌드를 깎는 소위 그라인딩 플레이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게임입니다. 진짜 의외로 랜덤 기반의 로그라이크를 기대하셨다면 실망을 많이 하실 거고요. 애초에 매판 매판이 랜덤 아니고 시드가 보스에 전부 종속되어 있습니다. Easter egg인지는 모르겠지만 최종 보스인 나멜레스의 어원이 이름 없는 이란 뜻인데 나멜레스의 1일차 반보스전은 그래서 그런지 이름 없는 왕이 자주 나옵니다. 무명왕이 영어로 Nameless King이라 그런가 봐요. 그리고 솔로 플레이 분명히 재밌긴 한데 허전해요. 특정 보스들은 아예 파티 플레이를 전제로 하고 있어서 어디까지나 제 개인 감상이지만 혼자 하면 심심합니다. 물론 풀고르, 리브라, 최종 보스, 퀄리티 높은 보스들이 꽤 있어서 솔플도 패턴 보는 맛이 없진 않아요. 기본 8개 보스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나멜레스, 그 다음 이제 풀고르, 리브라 너무 좋았고요. 패턴 너무 재밌고 엘든링식 불쾌한 엇박 패턴 많지 않고, 근데 또 주의하셔야 하는 게 엘든링처럼 보스방 앞에 세이브 포인트 없다는 거, 리트하려면 40분 걸린다는 거. 1회 무료 부활이랑 헤매는 축복으로 어느 정도 완화해주긴 했지만 이외에도 여러가지 요소들로 엘밤통 호불호 꽤 많이 갈리는 게임입니다. 첫날 나온 메타스코어 78점, 현재 PC 기준 80점이라는데 충분히 이해가는 점수고 딱 그 정도 게임이고 소울을 생각하신 분들은 전혀 아니다. 이건 프롬 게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회차 돌기 싫어서 심심할 때 한 판씩 돌리면서 멀티하는 게임이라는 거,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꽤 재밌는 좋은 게임이고요. 프롬 게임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한테는 조금 애매할 수 있지만 오히려 난이도 자체는 엘든링보다 낫습니다. 아무래도 한번 retry가 40분이기 때문에 보스들 난이도는 작년에 나온 엘든링 DLC에 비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편이고, 대신 전투 연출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좀 놀랐어요. 프롬소프트웨어가 원래 이렇게 화려한 연출을 하는 회사가 아닌데 이러면 패턴이 원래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캐릭터 궁극기가 기본적으로 무적이고 보스 어그로가 고정되지 않는 멀티플레이로 넘어가니까 이런 연출까지 가능해지는구나. 진짜 놀랐습니다. 벨트 풀었구나. 정말 놀랐어요.
엘든링 DLC의 메스메르에서 이만한 보스가 앞으로 또 나올 수 있을까 싶었지만 앞으로 계속 나아가고 있는 회사다. 프롬소프트웨어는 기대가 되고요. 엘밤통의 강화 보스들 무료 DLC죠. 이게 진짜 미쳤습니다. 그냥 아예 다른 모습이고 확실하게 소울식 전투에서 어떤 걸 유저들이 불편했고 어떤 걸 마음에 들어 했는지 그리고 추가 무적기라든지 경직을 확정으로 걸 수 있는 수단들이 생겼을 때 정말 구르기 평타가 끝이었던, 아니 더 옛날엔 구르는 것조차 하지 않고 맞고 때리던 시절에서 여기까지 왔구나. 각 클래스들의 스킬, 아츠, 개성 있고 액션의 기본기가 워낙 탄탄했던 프롬소프트웨어다 보니까 캐릭터 다루는 맛도 일품이고요. 지금은 8개밖에 없지만 점점 더 추가된다면 살짝 질릴 수도 있는 이 반복감을 충분히 줄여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엘밤통 지금 사지 마시고요. DLC 보고 사세요. 25년도 하반기 때 추가 클래스와 보스들이 등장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으니까 그때 가서 결정하셔도 늦지 않다. 그리고 지금 사는 것도 물론 충분히 재밌다. 괜찮다. 5만원 돈값 한다. 대신 많이 아쉬웠던 거는 엘든링의 메인 추억 보스들, 구작의 DLC 혹은 주역급 보스들 하나도 없습니다. 뭐 무명왕 있긴 한데 좀 짜바리 같아요. 아니 솔직히 탐식 드래곤, 용철 데몬 뭔데? 아 진짜 사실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거든요. 노크라테온, 설산, 화구, 부패숲 좋죠. 근데 부패숲 들어갔는데 로미나 없고 말레니아 없고, 오케이 말레니아 나오면 너무 어려서 파티 박살내. 괜찮아. 본편 짜바리였던 방울사냥꾼 혼자서도 파티 박살내요. 그냥 내주세요. 괜찮아요. 상시 부패 걸린 상태로 내거나 뭔가 페널티가 있으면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작들에서 주역급 보스들 너무 많이 나오면 그 작품 안 살 거다 사람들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궁금해서 해볼 것 같아요. 이게 전투가 저주를 짊어진 자로 할 때랑 빛바랜 자로 할 때랑은 완전 다릅니다. 해보면 또 막상 달라요. 그리고 뭐 마누스, 아르토리우스, 2편의 주박자, 연기의 기사, 벨스테드 왜 없어? 왜 안 내? 잘 만든 거 많잖아요. 재밌는 거 맞는데 아마도 이게 DLC로 나올 것 같다. 뭐 우라실의 그림자, 뭐 저주받은 드랭글레이그, 뭐 꺼져가는 로스릭 뭐 이런 식으로 DLC로 나올 거라는 예측이 많고 하반기 DLC 패치 내용을 봐야 게임성 보완 여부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기다렸다 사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지금은 살짝 이를 수 있다. 게임이 아직 좀 미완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엘밤통 왜 기존의 로그라이트 게임들처럼 스테이지 형식으로 내지 않았는지, 화매비 시스템이 꼭 필요했는지 조금 의문이긴 하지만 오픈 필드 형식 로그라이트 소울 액션 멀티플레이 co-op 게임 실험적인 시도였고요. 프롬 게임 보스전 좋아하셨으면 49,800원 주고 살만합니다. 친구 없다고 울지 마시고 랜덤 큐 돌려도 애들 친절하고 큐 금방 잡히니까 구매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다음 챌린지 영상은 엘밤통 1렘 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